안녕하십니까. 홍익인간 세상을 꿈꾸는 홍익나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홍익인간 사상의 현대화 적용 이론 중에서 홍익인간의 범주 구분과 상대 관계입니다. 먼저 잠깐 그 홍익인간 개념을 하자면, 사전적인 뜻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본서에서는 그 염표문을 인용해서 그 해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 홍익인간의 전제인 성통공완의 충족과 재세이화 실천의 충족을 전제로 홍익인간이 실현된다는 입장입니다. 개인의 이익이나 뭐 공적 상생, 공생, 공익을 넘어서 그 성통공완과 재세이화 실천을 전제로 전체 구성원 모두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그 홍익인간의 범주 구분. 이 범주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동일한 성질을 가진 부류나 범위를 가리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홍익 또는 뭐 홍익인간의 범주 관련 분석 전제는 그 홍익인간의 개념을 이제 살피고 폭넓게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홍익인간과 관련된 그 이제 해결 방식으로 각자의 몫에 따른 비례 배분, 행복의 기여, 차별 배제의 그 기준을 적용해서 이 홍익인간을 그 실현 이제 해야 됩니다. 그 과거에 그 통치자들이 이 홍익인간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기준 적용해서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 과거의 통치자들은 어느 개인이나 뭐 어느 구성원이든지 간에 그 독식, 치우침, 배제, 차별 없이 모두 이렇게 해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느 영역에서든지 간에 승자 독식이 아닌 성별, 연령, 직업, 학력, 소득, 가구, 주택 형태, 지역, 종교, 민족, 국적 등과 같은 그런 속성별로 모두 이렇게 해왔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필자는 이제 그 홍익인간의 분석과 관련된 상대관계를 개인 및 집단 차원, 또 인적 속성, 뭐 정치, 경제, 사회 같은 그런 영역, 또 집행기관, 결정 주체기관 차원에서 또 상대관계가 이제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상대 관계에서 그 통치자와 같은 이제 정책 결정자들이 계획 단계이든 집행 단계, 점검 및 평가 과정에서 어느 개인이든 어느 구성원이든 성별, 연령, 직업, 학력, 소득, 가구, 주택 형태, 지역, 종교, 민족, 국적별의 어떤 속성별로 누구나 모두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정치 영역에서는 대통령과 국민, 통치자와 피지배자 관계에서 대통령은 국민을 이렇게 해두는 것이죠. 통치자는 피지배자를 이렇게 해두는 것이고요. 경제 영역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생산자는 소비자를 이렇게 해야죠. 공급자는 수요자에게 이렇게 해야죠. 또 사회 영역에서도 그 지배자는 상류층이든 서민층이든 모두 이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그 홍익인간의 범주 구분별로 이 상대 관계를 그 기본적으로 고려해서 그 인간을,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을 이렇게 해야 된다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얘기를 집약하자면, 이 홍익인간으로서의 법령 제도적인 결정권자는 국정운영의 적용 관련 당사자 및 관계자 간의 개인 또는 집단 차원의 상대관계를 감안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국방, 통일, 국제 문제 등의 모든 영역에서 그 성별, 연령, 직업, 학력, 소득, 지역, 종교, 민족 그런 속성별로 모두 이롭게 홍익을 추구해야 된다. 홍익을 추구해서 집행 결정해야 된다로 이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 주십시오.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